아, 미안.
오빠 뭘 잘못했는데? 잘못한 게 뭔지는 알아?
내가 잘못했다.
오빤 그게 문제야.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 미안하다고 하면 그게 사과야?
아, 그럼 내가 웃자라고 미안하다고 했잖아.
아, 왜 화를 내? 진짜 진짜 말이 안 돼. 우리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.
뭐 당분간 됐다. 야, 우리 헤어져!
너는 지금도 내가 장난치는 걸로만 생각하고 있나?
웃음이 나오겠지.
나는 절대로 너에게 헤어지자고 말 못할 바본 줄 알았나?
아, 진짜 많이 참았다.
내가 하는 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. 장난 아니야. 오늘이 지나면 우리는 정말 끝난 줄 알아. 장난 아니야. 12시가 땡 하고 나면 나는 저 문을 차고 나가. 내가 하고 싶었던 일, 가고 싶은 곳을 갈 거야.
네가 무슨 말들을 하던 네가 눈물을 또 흘리던 보여버린 내 인생을 너에게서 구해줄 거야.
오빠, 왜 전화 안 받아? 혹시 화 아직 안 풀린 거야? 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그리고 그때 걔는 친구라니까. 내 말 안 믿어. 전화할 거지? 사랑해.
하, 친구 웃기지 마. 그때 봤던 그 사람은 절대 네 친구가 아니야.
웃기지 마라.
남자 여자는 절대로 친구가 될 수 없어. 헛소리 하지 마.
내가 바보야?
내가 하는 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. 장난 아니야.